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yeah.
오늘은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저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부터 이곳 춘천에 왔습니다. 오늘부터 한 주에 이틀 동안, 월화 이틀 동안 매주 당분간 춘천을 와서 점수 그리고 콜수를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으면 조금 힘든 부분을 춘천에서 조금 채워볼까 하고 계획을 했는데 과연 계획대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지만 그래도 열심히 콜을 타고 단가보다는 콜수와 점수에 집중을 한다면 하루에 천 점, 다섯 콜은 타겠죠. 피크 시간부터 한 시까지 다섯 콜은 탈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많이 찍는다면 이틀 동안 이천에서 이천오백 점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일단 도전을 한번 해봐야죠. 원주나 춘천, 강원도권은 점수가 이백 점이라 뭐 어딜 가나 점수 올리기는 쉽긴 한데 그래도 제 나와바리인 원주보다는 춘천이 훨씬 이동하는 게 더 좋고 교통편 이런 걸 떠나서 지역을 조금 아는 곳에서 하는 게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결정을 했습니다. 어쨌든 춘천에서 오늘 목표 첫 차를 타는 순간이 있더라도 나가는 콜이 있지 않는 한 무조건 일단 여기서 점수 작업과 콜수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뭐 첫 콜부터 갑자기 서울을 나간다 그러면 어쩔 수 없고 <laughs> 일단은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여기서 삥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무조건 매출은 포기해야 돼요. 점수 여기는 금액이 너무 낮으니까 비싸봐야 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대거든요. 보통 평균이 만 천 원, 만 천 원대가 많기 때문에 일단 매출은 포기하고 점수랑 콜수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춘천 삥콜 시작합니다. 바로 오 분 운행짜리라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여기서 저기 온이동 가까운 곳이니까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심해. <laughs> 기본이 만, 만 사백 원이야, 만 사백 원. 가보겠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왔으니까 약간 그 시간이 좀 아쉽다. 이백 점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일단 아홉 시 전에 콜수 올려서 가자 가자. 아쉬워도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 완료. 금액 너무 심하죠? <laughs> 춘천이 이렇습니다. 이게 강남 기준으로 우리가 보통 가격을 매길 때 강남 기준으로 하면은 이게 어떤, 어떤 콜이냐면 만 이천팔백 포짜리 있어요. 만 이천팔백 포짜리. 그러니까 만 육천 원이죠. 만 이천팔백 포짜리 청담동 주민센터에서 약간 뭐 학사 아니지 을사? 을사 정도 가는 거리? 을지병원 아니면 도산? 하여튼 신사동 그 마세라티 정도 오 분이면 가잖아요. 충분히. 딱 그 거리라 보시면 돼요. 여기는 터미널 뒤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터미널 뒤쪽. 아까는 남춘천역에서 출발을 했다면 여기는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 뒤쪽입니다. 여기서 이제 슬슬 또 걸어 내려가서 이렇게 앞쪽에 보면 풍물시장이라고 거기 시장이 쫙 있거든요. 간혹 거기서도 콜이 나와요. 방송국 옆이에요. 케이비에스 방송국 옆에, 그다음 풍물시장, 그 시장이 있는 그 위치, 그 건너편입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제 다시, 다시 이제 슬슬 움직여야죠. 남춘천역 쪽으로 또 가다 보면 그쪽에서 콜이 또 뜹니다. 요 라운더리, 예, 바운더리 안에서는 무조건 콜 운행하고 바로바로 남역 쪽으로 가야 돼요. 남춘천역 쪽이 계속 콜이 나오는 동네다 보니까 그쪽으로 계속 움직여야 돼요. 이쪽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만약에 저쪽 명동이나 이런 쪽으로 벗어났다면 말이 달라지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이 인근에서만 퇴계동, 온이동 이렇게 인근에서만 탄다면 계속 남춘천역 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뭐 휠을 타든 걸어가든 어쨌든 계속 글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킥보드 타고 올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어서 걸어서 한 십오 분 나오는데 빠른 게 여기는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laughs> 도와주는 거라 일단 여기 킥보드 타고 넘어왔고요. 여기는 공지천이라고 춘천에 잔디밭이 한참 막 이렇게 깔려 있는 곳인데 강, 아, 서울로 따지면 여기는 한강 같은 곳이에요. 한강. 그런 곳에 지금 콜이 하나 떠갖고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킥보드 세워놓고 바로 저 길 건너니까 손님 모시고 저는 어디야? 강원대학교로 갑니다. 강원대학교. 일단 여기다 킥보드 세워놓고 가보겠습니다.
효종 오빠 이게 효연이가 데리고 들어왔대.
출발할게요.
예, 일로 나가셔야 돼요. 일로 나가셔야 돼요.
예.
효종이? 그러니까.
이쪽인가요?
아니요, 일로.
네, 뒤로요, 뒤로요.
이쪽으로?
예. 아니요, 여기서 후진하세요. 못 들어가요, 일로. 못, 못 나가요. 예.
어디에요? 나가는 데가?
예, 제가 설명드릴게요.
절로 나가셔야 돼요. 오른쪽.
아, 저쪽으로요. 두 번째 콜 완료. 여기가 강원대학교예요. 강원대학교. 여기가 쪽문인데 일부러 모른 척 했습니다. <laughs> 일로 내려가면 강원대학교 병원이고요. 저 내려가서 우측으로 가면 강원대학교 정문, 지금 제 뒤통수 쪽으로 넘어가면 강원대학교 후문. 음, 여기 이제 내려가면 강원대학교의 먹자가 좀 크게 되어 있거든요. 네, 거기가 원래는 이렇게 좀 북적북적해야 되는 콜지긴 한데, 여기는 강원대학교 특성상 학생들이 많잖아요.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많아서 콜은 그렇게 뜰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뭐 솔직히 들진 않아요, 이 동네가. 근데 여기 말고 지금 여기 빨간불 들어온 데 쪽이 이렇게 고개 넘어서거든요. 뒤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또 따로 먹자가 또 있어서 그쪽은 학생들보다는 동네 사람들이 놀 수 있는 그런 동네도 있고요. 그렇지만 뭐 절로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저는 여기 강원대학교로 이렇게 내려가서 좌측으로 가면 또 팔 호 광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팔 호 광장. 그쪽이 명동 근처인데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주차 모드 중에 충격 감지 현상이 녹화되었습니다. 주행 녹화를
출발할게요.
네.
시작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 분짜리 드디어 세 번째 콜 완료. <laughs> 아, 힘들다. 콜 진짜 없네. 너무 없네. 어, 눈앞에 지금 저 앞에 지나간다. 지나간다. 저 앞에 지나간다. 막차가 지나간다. 막차. 평내 호평까지 가는 마지막 막차가 떠났습니다. 이제는 뒤를 돌아볼 데가 없어. 무조건 춘천에서 몸을 <laughs> 누워야 됩니다. 아, 심각한데? 이 지금까지 딱 세 콜. 콜이 뭐 이렇게 많은데 놓치거나 이런 것보단 없어서 못 잡은 그런 상황이 좀 기네요. 역시 춘천도 월요일은 힘들어. 어디 가나 힘들지만 춘천은 월요일이 힘들어. 근데다가 단가까지 안 좋아. 이러면 골치 아프죠. <laughs> 단가 안 좋은 거는 원래 알고 있었고, 그러면 단가보다는 콜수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힘든 동네입니다. 춘천에 뭐 콜 작업하고 점수 작업하러 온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제가 아주 춘천이 얼마나 어려운 영-, 곳인지 오늘 영상과 <laughs> 내일 영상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절대 작업하러는 춘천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왜? 제휴콜이 좀 대다수고 카카오콜이 뜨문뜨문 뜨는데 그마저도 점수빨이 좀 안 좋으면 잡기가 힘들어요. 여기 분들이 콜빨이 좋아서 그분들이 다 잡아가기 때문에 잡기가 쉽진 않습니다. 아까 전에 구천육백 원짜리 하나 떴었거든요. 원래 기본가가 만 사천 원이에요. 아씨, 핸드폰을 보고 있어야 되네. 방금 뭐 올렸는데 못 봤어. 에이, 멘트 그만해야겠다. <laughs> 어쨌든 그것까지만 얘기해 줄게요. 만 사천 원짜리인데 만 이천 원으로 직접 직직을 해버렸어. 그마저도 이천 원을 내려버렸어, 이 나쁜 사람. <laughs> 구천육백 원짜리 하나 떴는데 착지도 좋은데도 아닌데 구천육백 원이라 일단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시간 죽었죠. <laughs> 한 시간 죽고 지금 요거, 요거 탔네요. 일단 다음 콜 잡으러 또 남역으로 가고 있으니 다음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남춘천역까지 갈 필요 없이 근처에서 네 번째 콜을 잡았네요. 다시 여기서 강원대학교로 갑니다. 강원대. 강원대. 근데 그래도 여기 착지는 그래도 희망이 좀 있습니다. 아까랑 같은 강원대지만 이쪽은 반대편 강원대라 희망이 있는 착지입니다. 도착해서 알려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된 것 같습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십시오.
어디로 나가요?
네?
아까 걸로 나가려면 어디로 나가요?
아까, 아까 거기가.
에마골.
이쪽이요. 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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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뒤로 네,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번째 콜 완료. 여기는 강원대학교 옆에 있는 석사동 에마골이라는 곳입니다. 에마골. 이렇게 상가들이 이쪽하고 옆 블럭하고 한 세 블럭인가 네 블럭 골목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도 다들 술 많이 드시고 놀고 하고 그런 동네긴 한데 보니까 월요일은 월요일이네. 썰렁합니다. 그리고 대학교 근처라 강원대학교 쪽 말고, 근데 강원대학교 쪽보다 이쪽이 약간 단가가 좀 높아서 사람들은, 대학생애들은 강원대학교 쪽에 많이 몰려 있을 거예요. 여기는 별로 없을 거야. 여기는 이제 성인들, 일반 성인들이, 어른들이 좀 즐겨 찾는 곳, 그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딱 보니까 동네가 끝났네. <laughs> 동네가 다 문을 다 닫아버렸어. 여기도 이제 뭐 없을 것 같다. 이러면은 또 말짱 도루묵인데, 여기 좋다고 왔는데 또 여기서 아무것도 안 되면 다시, 다시 남춘천으로 가야 되잖아. 아니면 스무숲, 스무숲에서 좀 뜨면 여기서 저거 뭐야, 자전거 타고 갈 수 있거든요. 거리상으로는 찍어 타도 되는 거리라 그쪽에서 뜨면 움직여도 되긴 하는데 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분위기가 썰렁한 게 끝나는 분위기네. 나가리네, 나가리 됐어. 오늘 뭐 목표는 천 점이었지만 <laughs> 나가리 됐어. 끝나버렸어. 벌써 이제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 열두 시가 다 됐고 한 시간 남았네요. 한 시간에 많이 타야 한 콜 탈까 말까 일 것 같다. 일단 여기가 애마골이라는 곳이에요. 한번 둘러, 둘러보고 다시 또 남역으로 이동을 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어찌된 게 콜 타는 시간보다 자전거 타는 시간이 더 길어. <laughs> 여기는 계속 이동해야 되네. 아, 맞다. 아까 그 애마골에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가게 다 돌아다녀 봤는데 젊은 사람들 몇, 몇 팀 보이고 사람이 없네요. 근데 이만큼 지금 남춘천역 거의 다 와가는데 이만큼 오니까 거기서 콜이 하나 뜨긴 했는데 갈 수 없는 곳, 이 인 일 조 아니면 갈 수 없는 곳이 뜨네요. 일단, 일단 다시 남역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봐. 이게 아까 있던 자리에서 지금 뜬 건데 금산, 서면 금산리라고 강 건너에, 강 건너. 여기는 휠도 힘들어. 휠도 들어갔다가 나오려면 오래 걸려. 위험하고. 여기 무조건 자동차 이 인 일 조가 가야 되니까 열심히 키워서 이 인 일 조가 가면 됩니다. 지금 크고 있어. 지금 이 옆에서 이 옆. 어, 나갔네. 꼴랑 이 옆에 나간단 말이야. 이런 자존심 상하는데 이 정도면 지금 시간에 이 정도다. 그러면 삼 업은 해야지. 어, 아, 못 잡았다. 바닥에 찍어 잡기 진짜 힘드네. 이 킬로미터 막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바닥에 있는 걸 눌러서 잡기가 힘들어. 휠 기사님들이 다 잘 찍기 때문에 저 같은 잔바리는 찍기가 힘드네요. 어쨌든 이제 다 왔네요. 남춘천역. 다시 또다시 <laughs> 집중해 보겠습니다.
방구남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기다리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따, 빙 하나 잡기 힘드네. 한 시가 넘어버려서 이제는 점수 의미 없고요. 강남하고 일산 나가는 콜이 떴는데 누를 때마다 자꾸 오더가, 오더가 변경되었습니다 뜨거나 아니면 이 콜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뜨네. 승질나게. 아이, 다시 남영으로. 춘천 사는 형이 날 픽업 오다가 내가 핸드폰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는데 가평 뜨니까 잽싸게 눌러버렸네. 콜마너를 처음 만진다고 운행 시작도 눌러버렸네. <laughs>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가평을 다녀와야 됩니다. 아, 나 가평 사만 원짜리 다녀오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왔어요? 여기로 들어가요?
아, 네.
일로 들어가요? 앞으로 들어가도 돼요?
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모닝 옆에 세워드리면 될까요?
네.
요금은 사만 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잔돈. 어. 들어가세요. 이게 뭐야. <laughs> 여기까지 왔어. 되게 웃긴 게 지금 가평에 철원 하나, 설악 하나 떠 있어요. <laughs> 철원은 팔만 원, 설악은 삼만 원. 이거 떠 있어. 서울 안 뜨나? <laughs> 일단 형님이 픽업을 왔으니까 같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마무리 인사, 마무리 인사 하겠습니다. 가평을 갔다가 가평에서 콜이 있었어요. 수원 가는 거 북면에서 떴어요. 북면. 가평에서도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쭉 올라가서 나오는 콜. 수원 가는 게 백삼십 케이 떠 있었는데 그냥 안 잡았습니다. <laughs> 너무 싸요. 싼 것도 싼 건데 그거 타고 두 시간, 아, 한 시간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가야 되는데 수원 가서 또 복귀하고 뭐 하려면은 한 여섯 시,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아서 예약콜이었어요. 예약콜. 세 시 예약콜이라 바로 가는 것도 아니고 한 삼십 분 정도 또 시간도 많이 남았었고 아쉬운 게 없어요. 그 콜은 솔직히 아유, 잡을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은 하나도 안 듭니다. 너무 너무하잖아 가격이. 그냥 이 생각만 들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평에서 이쪽 춘천으로 넘어오고 있는데 그 가평 남이섬 그 한참 아래쪽에서 구석탱이 어디 펜션에서 정릉동 가는 게 떴어요. 정릉동. 아, 그 이거 조금 더 키울까 했는데 누군가 들어와 있었나 봐요. 이 인 일 조가 <laughs> 금방 나가더라고요. 그냥 바로 육십사 케이에. 아, 그, 그, 그게 조금 가격, 가격은 좀 빠졌지만 서울 가는 콜이라 정릉동이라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어쨌든 뭐 누군가는 거기 들어와 있다라는 거를, 그것도 그냥 기사하면은 아, 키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 인 일 조가 들어왔었나 봐요. 그래서 놓친 것 같아. 뭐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죠. 어차피 첫 차가 춘천에서 가는 첫 차가 다섯 시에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좀 빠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도착, 서울 도착하면 집에 가면 일곱 시 전에는 들어가거든요. 그럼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같으니까 그냥 기차 타고 가겠습니다. 순천, 춘천 와서 월요일, 어, 월요일은 좀 힘드네. 요일을 바꿔봐야겠어. 요일을 주말로 바꾸든가 해야지 월요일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와서 밥을 먹고, 여기 춘천에 그래도 이십사 시간 해장국 맛집이라고 해요. 여기 소문, 소문만 들었고 저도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여기가 남부해장국이라고, 원래는 저쪽 터미널, 아, 터미널이 아니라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 옆에 있었던 건데 그게 이쪽으로 옮겼네요. 나이트클럽이 아까 보니까 하, 두 시도 안 됐는데 문을 닫았어. <laughs> 그만큼 여기는 새벽 문화가 이제는 없는 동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끔 뜬금포로, 어제도 마찬가지로 어제 제가 콜 잡고 서울 나갔지만 여기 춘천에 있던 형님도 새벽 세 시 반쯤에 수원 맞춤 콜이 들어왔었대요. 근데 이제 피곤해갖고 안 잡았다고 하는데, 일단 새벽에 그래도 뜬금포가 여긴 뜨는 곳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절 없네요. 오늘은 그냥 일절 없어. 일반 콜도 없고 뭐 나가는 콜 더더욱 없고, 어쨌든 글렀습니다. 지금 네 시 십구 분이니까 후딱 밥 먹고 다섯 시에 기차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저는 춘천을 옵니다. 도전해야죠. 이틀 동안 <laughs> 점수를 천오백도 못 찍을 것 같아요. 이틀 해갖고 천 점 넘기면 <laughs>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육백 점 했습니다. 육백 점. 내일 남은 점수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적어도 도전은 계속된다. 자, 집에 가기 전에 밥 먹고 갑시다. 남부해장국인데 선지해장국 시켰습니다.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니까 춘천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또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